자, 다음에는 이제 백사 번에 일 번을 보도록 하겠어요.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시오. 이거는 무슨 문제냐면 뭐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오가 나올까요? 그런 문제야. 그러면 x제곱은 마이너스 오를 풀어라. 뭘 제곱하면 마이너스 오가 되는가? 그러면 제곱을 떼면 항상 풀마 루트가 되잖아. 그래서 풀마 루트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밖으로 꺼내면은 i가 되니까 풀마 루트 오 i. 자, 요게 답입니다. 풀마 루트 오 i.
자, 백사의 이 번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시오. 마이너스 십의 제곱근. 예, 그러면 풀마 루트 마이너스 십이잖아요. 풀마 루트 마이너스 십. 그래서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를 밖으로 꺼내면 i가 되니까 풀마 루트 십 i 이렇게 됩니다. 자, 마이너스 이십은 풀마 루트 마이너스 이십인데 그러면 풀마 루트 이십 아이가 되겠고 사, 오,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 아이 이렇게 되겠죠. 자, 마이너스 삼십육은 풀마 루트 마이너스 삼십육인데 풀마 루트 삼십육 아이가 되니까 풀마 육 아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